효수 형님하고 효수 형님 지인분이 예천에서 오셨어요. 우리 대장님, 리더님이 안내를 하셔가지고 천의 요새에 왔습니다. 천의 요새. 완전히 사람들을 접근을 아예 모르는 것 같은데요. 올 수도 없고 깜깜해서 밤바다밖에 안 보이는데 느낌은 굉장히 좋습니다. 일단 수확물을 뭐 내일 아침이나 대봐야 할 것 같은데 일단 효수 형님이 통발 준비해서 통발 놓고 있습니다. 저는 혼자 단독으로 아무한테도 연락 안 하고 울진에 왔습니다. 효수 형님하고 리더님 만나뵈러 왔는데 일단은 마음이 되게 들떠요. 내일 아침에 혹시 수확물이 있으면 내일 아침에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통발을 설치해 놓고 전부 다 지금 이제 리더님, 남건욱 리더님 카라반에 회를 떠놓고 기다리고 계셔서
담배를 한 대 피고 들어갈게요. 아이고.
카라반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. 효수 형님하고 저기 지인분은 담배 한 대 태고 들어오신다 그러시네. 카라반에 회가 딱 기다리고 있습니다.
아니, 너를 원하다.
덥네요, 더워.
틀어놨잖아.
아, 이거 보일러가 돼요? <laughs> 리더님이 미리 회를, 양이 엄청 많습니다. 다 준비해 놓으셨네요. 눈물 나옵니다.
와. 아, 왜 이렇게 따뜻해요, 여기?
<laughs> 그러게요.
히터 틀어놓는 거예요. 아주 추웠는데 지금 막 따뜻따뜻하네요.
하여튼 말할 시간이 없고요.
아,
먹고 나중에. 죄송합니다. 리더님을 포함해가지고 5명이 의기투합해서 모였습니다.
예. 손 다 들어요, 그래도 여기 같이.
너무 감사합니다. 자, 건배 위하여! 아, 좋습니다. 분위기 아주. 일단 먹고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젓가락 여기 있어요.
리더님, 이게 무슨 회입니까?
광어요.
어우, 아주 윤기가 찰찰 흐릅니다. 아주 감사한 마음으로 먹겠습니다.
기름이.
오, 리더님 보냈고요.
아, 이거. 아.
캠프파이어 하고 있습니다.
관심 안 가시네, 그냥.
오랜만에 추억을
추억이죠. 형님, 저 지금 봐, 인증사.
떠올리면서
형님, 나요, 인증사. 형님. 그 찍고, 빨리, 형님, 이거 찍고.
인증샷이요? 아, 요거 찍고 여기 고체 연료에다가는 곱창 볶음을 하고 있고, 리더님이 저거 카라반을 저희 숙소로 제공하시고 들어가셨습니다.
찍고, 그 다음에. 응. 예, 그렇죠. 응. 응. 예, 해주고. 아, 우리는 지금 여기서, 아, 감사합니다.
아주 아주 낭만적인
진짜 끝나요.
울진의 밤바다입니다. 통발 16개 놓은 거를 전부 다 문어가 들어가 있길 바라면서
내일, 뭐, 아닙니다.
아주 신나게 얘기하겠습니다.
뭐, 형님하고 나하고, 인증사.
예, 이거 동영상 마감하고요.